안녕하세요. 언플러그드 활동 첫 번째 시간, 하노이의 탑입니다. 네, 화면에 아주 기다랗고 예쁜 탑이 보이는데 오늘은 이 탑은 아니지만 역시나 귀여운 하노이의 탑을 통해서 언플러그드 활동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잠깐, 그 전에 오늘은 활동지가 한 장 필요해요. 활동지를 아직 출력하지 않은 친구들은 설명란에 링크를 클릭한 다음에 활동지를 꼭 출력하고 나서 이 영상으로 공부를 계속하도록 합시다. 그럼 활동지를 다 한 장씩 준비했으면 내가 처한 상황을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래 그림은 하노이의 탑이라고 하는 아주 유명한 퍼즐이다. 우리 회사는 건축회사인데 내 부하가 시공사의 전달을 잘못해서 왼쪽 자리에 탑을 짓고 말았다. 내 부하 직원의 잘못은 곧 나의 잘못. 나는 잘못 지어진 탑을 최소한의 비용으로 오른쪽 자리로 옮겨야 한다. 단, 탑의 모든 층은 항상 넓은 너비의 층을 아래에 두고 좁은 넓이의 층을 위에 두어야 한다. 만약 좁은 층 위에 넓은 층을 놓았다간 탑 자체가 무너지고 만다. 한 층을 옮기는데 일천만 원의 비용이 발생한다면 모든 탑의 층을 전부 오른쪽 자리로 옮겼을 경우에 총 비용은 얼마일까? 까지가 내가 처한 상황이라고 할 수 있겠죠. 여러분은 몇 층을 어디로 옮겨야 하는지 잘 고민을 한 다음에 최소한의 비용, 적은 비용만 투가, 투자를 할 수 있으니까 가능한 적게 옮겨서 일 층, 이 층, 삼 층, 사 층을 전부 오른쪽 칸으로 옮겨주도록 하세요. 가운데가 아니라 왼쪽이 아니라 오른쪽으로 모두 모두 이렇게 뿅 하고 옮겨주기를 바랍니다. 조금 전에 말했지만 조건이 있었죠. 크고 넓은 거는 아래쪽에, 좁고 작은 거는 위쪽에다 해야 되고요. 한 층을 이렇게 옮길 수는 있지만 이렇게 뭉텅이로는 옮길 수가 없다는 거. 요거를 잘 파악했으면 여러분은 활동지를 잘 읽어보고요. 몇 층짜리를 어디로 옮기고 몇 층짜리를 어디로 옮기고 이렇게 해서 총 몇 번 만에 일 층부터 사 층까지 맨 오른쪽으로 이동할 수 있는지 한번 총 비용을 계산해, 계산해 보세요. 다 계산한 사람만 영상을 계속해서 재생하도록 합시다. 지금은 일시정지. 네, 여러분 다 방법을 찾아보았나요? 그러면 저와 함께 방법을 탐구해 보도록 합시다. 최소 비용만 사용하기 위한 탑 옮기기 프로젝트 계획안. 네, 저는 이렇게 열다섯 단계로 한번 계획을 해보았습니다. 첫 번째 단계, 사 층을 가운데 자리로 옮긴다. 그렇게 한 번 옮겼으니까 천만 원이 사용이 되었죠. 어휴, 손이 벌벌 떨리네요. 천만 원 얼마나 큰 돈일까.
두 번째, 삼 층을 오른쪽 자리로 옮긴다. 이천만 원. 세 번째, 사 층을 오른쪽 자리로 옮긴다. 삼천만 원. 네 번째, 이 층을 가운데 자리로 옮긴다. 오 번, 사 층을 왼쪽 자리로 옮긴다. 육 번, 삼 층을 가운데 자리로. 칠 번, 사 층을 가운데 자리로. 팔 번, 일 층을 오른쪽 자리로. 구 번, 사 층을 오른쪽 자리로. 십 번, 삼 층을 왼쪽 자리로. 십일 번, 사 층을 왼쪽 자리로. 십이 번, 이 층을 오른쪽 자리로. 십삼 번, 사 층을 가운데 자리로. 십사 번, 삼 층을 오른쪽으로. 십오 번, 사 층을 오른쪽 자리로 옮기니까 총 얼마가 사용되었나요? 네, 옮기기만 하는데 일억 오천이나 사용이 되었다고 합니다. 어휴, 혹시 중간에 잘못한 게 있진 않을지 한번 다 함께 시뮬레이션을 해보도록 할게요. 아 참! 최소한의 비용을 드려야 되니까 여러분 모두 다 열다섯 번으로 다 옮길 수 있었을 거예요. 혹시 열다섯 번보다 작은 횟수, 열네 번, 열세 번, 열두 번 이것만으로 다 옮길 수 있었던 사람은 꼭 댓글에 알려주기 바래요. 자, 그럼 첫 번째, 사 층을 가운데 자리로 옮긴다. 해볼까요? 이렇게 사 층을 가운데 자리로 옮겼습니다. 두 번째, 삼 층을 오른쪽 자리로 옮긴다. 아직까지는 문제가 없네요. 세 번째, 사 층을 오른쪽 자리로 옮긴다. 사 층이 뭐였죠? 아주 작은 층이죠? 오른쪽으로. 이게 가능한 이유는 삼 층이 사 층보다 넓기 때문이죠. 네 번째, 이 층을 가운데 자리로 옮긴다. 다섯 번째, 사 층을 왼쪽 자리로 옮긴다. 여섯 번째, 삼 층을 가운데 자리로 옮긴다. 네, 지금 모양만 봐서는 굉장히 이상한 것 같아요. 칠 번, 사 층을 가운데 자리로 옮긴다. 팔 번, 일 층을 오른쪽 자리로 옮긴다. 구 번, 사 층을 오른쪽 자리로 옮긴다. 십 번, 삼 층을 왼쪽 자리로 옮긴다. 다들 같이 해보고 있나요? 십일 번, 사 층을 왼쪽 자리로 옮긴다. 십이 번, 이 층을 오른쪽 자리로 옮긴다. 이제 슬슬 완성이 되어가는 느낌이네요. 십삼 번, 사 층을 가운데 자리로 옮긴다. 십사 번, 삼 층을 오른쪽 자리로 옮긴다. 십오 번, 사 층을 오른쪽 자리로 옮긴다. 아니, 이렇게 열다섯 번 만에 드디어 오른쪽으로 모든 탑의 층을 옮길 수가 있었습니다. 그런데 총 소요된 비용은 얼마인가요? 네, 일 번부터 십오 번 단계까지 했으니까 결국 만 오천만 원, 즉 바꿔서 얘기하면은 일억 오천만 원의 비용이 소요되었습니다. 네, 이래서 부하 직원을 잘 둬야 되는 거죠. 네, 여러분, 자, 이, 이 활동 해결하는데 수고 많았고요. 지금까지 하노이의 탑으로 하는 언플러그드 활동이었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
あ、よいしょ。